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퉁이 책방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낭독 콘텐츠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처음으로 읽어드릴 작품은 황인찬 시인의 희지의 세계입니다. 희지의 세계. 저녁에는 양들을 이끌고 돌아가야 한다. 희지는 목양견 미주를 부르고 목양견 미주는 양들을 이끌고 목장으로 돌아간다. 이러한 생활도 오래되었다. 무사히 양들이 돌아온 것을 보면 희지는 만족스럽다. 기도를 올리고 짧게 사랑을 나눈 뒤 희지는 저녁을 먹는다. 초원의 고요가 초원의 어둠을 두드릴 때마다 양들은 아무 일 없어도 매매매 운다. 풍경이 흔들리는 밤이 올 때 목양견 미주는 희지의 하얀 배 위에 머리를 누인다. 식탁 위에는 먹다 남은 익힌 콩과 말린 고기가 조용히 잠들어 있다. 이것이 희지의 세계다. 희지는 혼자 산다. 오수. 그 아이를 개로 만들고 싶어서 나는 쓰기 시작했다. 쓰다 보니 그것은 소설이었다. 아름답고 아름다운 소설이었다. 그 아이는 개였다. 하얗고 털이 많고 항상 혀를 내밀고 있다. 그 아이는 운전을 잘하는 개여서 우리는 차를 타고 어디든 갔다. 정말이지 사랑스러운 개였다. 나의 품에 안겨서 자주 낑낑거렸다. 석양이 질 때면 우수에 찬 개였고 머리를 기대어 앉으면 두 심장이 뛰는 밤이었다. 어느 날 나는 나의 영혼을 견딜 수 없었다. 그 아이가 너무 좋았다. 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개에게 고백했다. 사랑해. 너무 떨려서 나오지 않는 목소리를 억지로 쥐어짜며 한 음절씩 끊어 말했다. 그 아이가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았다. 자꾸 짖었다.
그것을 다 썼을 때 어디선가 불이 났다. 그것은 소설과는 무관한 일이었다. 나는 나의 아름다운 소설을 보여주고 싶었으나 그 아이는 개가 아니다. 종로 4가. 앞으로는 우리 자주 걸을까요? 너는 다정하게 말했지. 하지만 나는 내 마음을 안다. 걷다가 걷다가 걷고 또 걷다가. 우리가 걷고 지쳐버리면, 지쳐서 주저앉으면, 주저앉은 채 담배에 불을 붙이면 우리는 서로의 눈에 담긴 것을 보고 보았다고 믿어버리고 믿는 김에 신앙을 갖게 되고 우리의 신앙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깊은 곳에서 빠져나올 수 없게 되겠지. 우리는 이 거리를 끝없이 헤매게 될 거야. 저것을 빛이라고 불러도 좋다고 너는 말할 거다. 저것을 사람이라고 불러도 좋다고 너는 말할 거고. 그러면 나는 그것을 빛이라 부르고 사람이라 믿으며 그것들을 하염없이 부르고 이 거리에 오직 두 사람만 있다는 것, 영원한 행인인 두 사람이 오래된 거리를 걷는다는 것, 오래된 소설 같고 흔한 영화 같은 우리는 그러한 낡은 것에 마음을 기대며 우리 자신에게 위안을 얻으며 심지어 우리 자신을 사랑하게 될 수도 있겠지. 너는 손을 내밀고 있다. 그것을 잡아달라는 뜻인 것 같다. 손이 있으니 손을 잡고, 어깨가 있으니 그것을 끌어안고 너는 나의 뺨을 만지다 나의 뺨에 흐르는 이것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겠지. 이 거리는 추워. 추워서 자꾸 입에서 흰 김이 나와 우리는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라 느끼게 될 것이고 그 느낌을 한없이 소중한 것으로 간직할 것이고 그럼에도 여전히 거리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 그런 것이 우리의 소박한 영혼을 충만하게 만들 것이고 우리는 추위와 빈곤에 맞서는 숭고한 순례자가 되어 사랑을 할 거야. 아무도 모르는 사랑이야. 그것이 너무나 환상적이고 놀라워서 위대하고 장엄하여서 우리는 우리가 이걸 정말 원했다고 믿겠지.
그리고 신적인 예감과 황홀함을 느끼며 그것을 견디며 끝없이 끝도 없이 이 거리를 걷다가 걷고 또 걷다가. 그러다 우리가 잠시 지쳐 주저앉을 때 우리는 서로의 눈에 담긴 것을 보고 거기에 담긴 것이 정말 무엇이었는지 알아버리겠지. 그래도 우리는 걸을 거야. 추운 겨울 서울의 밤거리를 자꾸만 걸을 거야. 아무래도 상관없어서 그냥 막 걸을 거야. 우리 자주 걸을까요? 너는 아직도 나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나는 너에게 대답을 하지 않고. 이것이 얼마나 오래 계속된 일인지 우리는 모른다. 소실. 해변에 가득한 여름과 거리에 가득한 여름과 현관에 가득한 여름과 숲속에 가득한 여름과 교정에 가득한 여름, 물 위에 앉은 여름과 테이블 맞은편의 여름과 나무에 매달린 여름과 손 내밀어 잡히는 여름, 잡히지 않는 여름. 눈을 뜨니 여름이 다 지나 있었다. 그래도 여전히 선풍기는 돌아간다. 등이 젖은 남자애들이 내 옆을 지나가고 무성하게 자라난 잡초들을 뽑는 이가 있다. 창가에 걸어놓은 교복은 빠르게 말라가고 또 보다 많은 것들이 수채구멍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오래도록 그것을 지켜보는 이가 있었다. 이 손을 언제 놓아야 할까? 그 생각만 하면서. 건축. 친척의 별장에서 겨울을 보냈다. 그곳에서 좋은 일이 많았다. 이따금 슬픔이 찾아올 때는 숲길을 걸었다. 그러나 여기서 그때 일을 말하지는 않을 거다. 그보다는 어떤 기하학에 대해, 마음이 죽는 일에 대해, 건축이 깨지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 이 시는 지난 여름 그와 보낸 마지막 날로부터 시작된다.
이리 나와봐. 벌집이 생겼어. 그가 밖에서 외칠 때 나는 거실에 앉아 있었다. 불 꺼진 거실에 한낮에 빛이 들이닥쳐서 여러 가지 무늬가 바닥에 일렁였고, 어쩌지? 떨어뜨려야 할까? 그가 물었지만 대답하지 않았다. 벌집은 아직 작지만 벌집은 점점 자란다. 내버려두면 큰일이 날 것이다. 그가 말했지만 큰일이 무엇인지는 그도 나도 모른다. 한참 그는 돌아오지 않는다. 벌이 무섭지도 않은 걸까? 그것들이 벌집 주위를 바쁘게 날아다니고 육각형의 방은 조밀하게 붙어있고 그의 목소리가 언제부턴가 들리지 않아 무섭다는 생각이 들 때. 하지만 벌이 사라지면 인류가 멸종한댔어. 돌아온 그가 심각한 얼굴로 말하던 것을 기억한다. 그때쯤 여름이 끝났던 것 같다. 여름의 계곡에 두 발을 담근 두 사람이 맨발로 산을 내려왔을 때, 늦은 오후에 죽어가는 새의 체온을 높이려 애썼을 때, 창을 열어두고 외출한 탓에 침대가 온통 젖어 어두운 거실의 천장을 바라보며 잠들었을 때, 혹은 여름날의 그 어느 때 마음이 끝났던 것 같다. 다만 나는 여름에 시작된 마음이 여름과 함께 끝났을 때에 대해 말하고 싶었다. 그러나 그것이 정확히 언제였는지는 도무지 알기가 어렵고, 마음이 끝나도 나는 살아있구나. 숲길을 걸으면서 그가 결국 벌집을 깨뜨렸던 것을 떠올렸다. 걸어갈수록 숲길은 더 어둡고 가끔 무슨 소리가 들리기도 했다. 그리고 이 시는 시간이 오래 흘러 내가 죽는 장면으로 끝난다. 그때는 아름다운 겨울이고 나는 여전히 친척의 별장에 있다. 잔뜩 쌓인 눈이 소리를 모두 흡수해서 아주 고요하다. 세상에는 온통 텅 빈 벌집뿐이다. 그런 꿈을 꾼 것 같았다.